네, 다음 무대는 지난 무대 이후에 이 반전남으로 등극한 바로 한동근 씨의 무대입니다. 오늘은 또 어떤 반전의 모습을 보여주실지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
제가 이번 생방송에서 부를 노래는 패닉의 기다리다입니다. 유독 이십 대 초반 여자들이 저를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쯤은 여심을 흔들어 보고 싶었습니다.
동근아, 그럴 줄 알고 내가 십 대 갤러리를 한 명 초대했어.
네. 십 대요?
어, 크리스라는 이름인데. 크리스!
크리스요? 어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동근 아저씨.
오빠라 그래.
오빠, <laughs> 오빠.
오빠. 오빠. 예.
강렬한 팬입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이번에 음반 낸 거 알지? 영어 뭐지? 리스.
와, 진짜 딸 그래. 아, Into the Skies.
어, why is the photo sky?
Oh, because um, it has a deep meaning. Like people, you know how they all have depression, but they all have a goal of hope, right?
음, 예.
Like there's a different kind of happiness for each of them. So it's like skies because everyone has a different sky, you know?
어.
야, 그거 따로 얘기하다 둘이 다 따로 얘기하고.
예, 예, 그 따로. 아.
쉬어야 돼.
나를 울게 하지만 이번에는 달콤한 한동근의 모습으로 여심을 사로잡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
널 기다리다 혼자 생각했어. 떠나간 넌 지금 너무 아파. 다시 내게로 돌아올 길 위에 울고 있다고. 네가 다시 나를 볼 순 없을까. 너의 두 눈 속에 나는 없고 익숙해진 손짓과 앙금 같은 미소만 희미하게 남아서 나를 울게 하지마. 널 바라보다 문득 생각했어. 어느 날 하늘이 밝아질 마치 떠났던 날처럼 가만히 너는 내게 오겠지. 있는 너, 너는 다시 내게 돌아올 거야. 너의 맘이 다시 날 부르면 주저 말고 돌아와. 네 눈앞에 내 안으로 널 안아줄 테니.
네, 한동근 씨 지난주랑은 또 완전 반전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. 어, 이런 곡도 소화해내실 줄은 몰랐는데 정말 호소력 하나는 타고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자, 그럼 멘토들의 평을 들어보겠습니다. 먼저 용감한 형제 멘토님.
네. 어, 동근 씨는 제가 볼 때 짧은 시간 안에 정말 자기만의 확실한 스타일이 너무 생겨가지고 제가 뭘 딱히 이렇게 말해 드릴 건 사실은 없어요. 그냥 이젠 앞으로 항상 마음속으로 이렇게 진정성 있게 노래하는 게 동근 씨 앞으로 갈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잘 들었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김연우 멘토님.
네, 어, 한동근 군의 노래 잘 들었고요. 오늘은 또 새로운 스타일의 어떤 곡으로 도전을 했던 무대 같아요. 저는 오히려 그 기름기를 싹 빼고 담백했던 그 오늘 창법이 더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단 하나 좀 아쉬웠던 게 저음 그 verse 부분에서 그 가사가 조금 더 정확히 들렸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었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
네, 다음은 김소현 멘토님.
네, 저번 주보다 저는 훨씬 이 담백한 한동근 씨 모습이 훨씬 더 듣기 좋았고요. 저도 정말 완벽했지만 이렇게 가성으로 두성을 쓰면서 넘어갈 때 그 부분이 조금 더 소프트했으면 훨씬 더 소름 끼치는 그런 부분이 아니었을까 생각하고요. 정말 한동근다운 무대 잘 봤습니다.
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담당 멘토이신 김태원 멘토님.
이제 거의 다 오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그럼 다음 주에도 한동근 씨의 무대를 보고 싶은 분들은 샵 공공일일로 한동근 혹은 아라비아 숫자 칠 번을 입력하신 후 문자를 보내주세요.